안녕하세요. 오늘은 임플란트의 이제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의 구성은 임플란트의 시스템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겠지만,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은 SCRP 시스템이라는 임플란트 구성인데요. 임플란트는 간단하게 임플란트 이제 뼈와 연결되는 뿌리 부분을 담당하는 픽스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머리 부분을 담당하는 이제 크라운이 있는데요. 이 픽스처와 크라운을 연결해주는 이 가운데 부분에 이 abutment라는 부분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픽스처와 abutment, 그리고 abutment를 연결하는 크라운, 세 가지로 이제 나뉠 수가 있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임플란트 수술을 한다 그러면 이 픽스처를 뼈에다가 식립하는 과정을 거치고, 이제 2차 수술이라고 한다면 픽스처를 이제 구강 외로 연결시키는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이제 abutment가 들어갈 수 있는 모양을 이제 식립을 해주는데요. 이제 healing abutment가 들어가고 나서 이제 잇몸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 이제 abutment를 체결을 해주게 됩니다. 이제 abutment가 픽스처에 이제 체결이 되고 나면 이제 보철을 올릴 차례가 되는데요. 이제 본을 떠서 이제 크라운을 제작을 해주고, 이제 이를 연결시켜 주기 위해서 픽스처와 abutment 사이에 이제 스크류라는 이제 스크류를 내부에 이제 사이에 넣게 되고, 이렇게 조여주게 되면 임플란트가 완성이 됩니다. 어쨌든 이제 abutment랑 크라운은 이제 붙여지게 되는 거고, 이 세 가지가 완전히 결합이 되면 임플란트가 이제 끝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SCRP 시스템은 픽스처와 abutment와 크라운 세 개로 이루어져 있고, abutmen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모든 모양이 똑같고 사이즈만 조금씩 차이가 나는 기성 abutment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치아의 개별 이제 잇몸이나 치아 위치 상태에 맞는 이 custom된 custom abutment가 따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이제 식립을 할 때는 어떠한 이 픽스처를 사용하고, abutment는 기성 abutment를 사용하는지 custom abutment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크라운은 뭐 PFM 크라운을 사용하는지 아니면 지르코니아, 뭐 골드 크라운을 사용하는지, 이런 이제 종류별로 나뉠 수 있는데요. 오늘 제 설명을 들으시고 임플란트를 식립하시는 분들은 임플란트를 뭐 선택할 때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